이번 시간에는 컴파일러와 인터프리터 비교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컴파일러하고 인터프리터요. 컴파일러다 그러면은 컴파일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꺼번에 기억해서 한꺼번에 전부 다 처리한다 그랬어요. 그래서 번역하는 단위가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요. 인터프리터는 대화식이라 그랬어요. 그래서 중간에 통역사가 통역해 주듯이 한 줄씩 한 줄씩 번역해 주는 게 인터프리터입니다. 그리고 얘랑 얘랑 가장 큰 차이가 목적 프로그램이라는 게 생기냐 안 생기냐 그 차이라 그랬죠. 목적 프로그램이 생기는 게 컴파일러고요. 안 생기는 게 인터프리터입니다. 얘는 목적 프로그램이 안 생기고 바로 뭐가 생긴다? 실행 결과값을 나한테 주더라. 결과값. 목적 프로그램 주는 게 아니라 결과값, 실행된 결과값을 나한테 준다. 그 다음에 이제 실행 속도요. 실행하는 속도는 컴파일러는 한꺼번에 하니까 얘가 실행 속도는 빠르겠죠. 근데 얘는 이제 한 줄씩 한 줄씩 대화식으로 하다 보니까 좀 느려요. 대신에 번역하는 속도는 컴파일러는 한꺼번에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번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번역 속도가 느립니다. 근데 인터프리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줄씩 한 줄씩 번역을 하면 되기 때문에 줄 단위로만 번역하기 때문에 요 번역하는 속도가 빨라요. 그리고 관련된 언어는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서 관련 언어 같은 경우에는 어, 인터프리터 거 꼭 기억을 하세요.